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머니케어뉴스 케어맨입니다. 오늘의 뉴스 브리핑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는 뭐였고 시장에서 관심사는 또 뭐였는지 이런 것들 한번 체크해보고 시장의 흐름을 느껴보는 것도 상당히 중요할 것 같아요. 오늘 조금 조선업 조금 눌리기 있는데 크게 문제는 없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전기 분야도 마찬가지인데 그것이 지난주에 조금 급등을 한 관계로 조금 쉬었다가는 모양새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전체적인 시장 지표는 우리한테는 우호적인 시장이면 틀림이 없는 분위기로 전환이 좀 되어졌다라고 보시면서 시장 체크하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셨다 생각하면 좋아요, 구독 플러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시장 상황부터 한번 체크해 보고요. 주요한 내용들은 무엇이었는지 이런 부분들을 같이 공유해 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장에서 가장 관심 있었던 것들은 자율주행 관련된 내용이겠죠. 로보택시 공개 임박, 이 내용 가지고 아마 시장에서 좀 반응이 있는데, 요 관계로 슈어소프트테크라든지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 이런 것들이 주가가 좀 움직이고 있습니다. 현대 오토에버도 우리가 홀드하고 가는 종목으로서 한번 체크해 볼 만한데요. 그런 종목들 중에서 특히 이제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이나 슈어소프트테크 같은 경우 지금 앞으로 발표까지 한 3일 남았지 않습니까? 그러면 한글날인데 한글날 전에 뭐 하면 좋겠어요? 만약에 그 종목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테슬라가 로보택시를 공개하는 건 사실이긴 하나 그렇다고 직접적인 관계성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 물론 현대차 같은 경우가 당연히 웨이모나 이런 자율주행차들을 대체 생산해서 진행되는 내용, 그런 내용도 분명히 가지고 있습니다만, 제가 생각할 때는 주식을 또 트레이딩하는 관점으로 보면 10월 9일 전에 수익 구간에 있다라고 한다 그러면 수익 실현해 주는 것이 가장 보편적인 내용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라면 그렇게 진행을 해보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한번 차트 보면서 여러분들하고 공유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좀 생각해보면 항상 주식이라는 건 차트랑 같이 체크해 나가면서 우리가 무언가 만들어 나가는 것이 크게 의미가 있을 것이다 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부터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 어떻게 보시는지 잘 모르겠으나 저는 개인적으로 보면 이건 순수하게 트레이딩 잘 하시는 분들이 거래해야 되는 종목이면 틀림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내려와서 저점 그리고 매크로 안 좋은 8월 초, 그 다음에 9월 모습 동안 더 내려갈 데가 없다는 것은 저는 확인한 것 같기는 해요.
그쵸? 아마 그 중간에 더 문제가 있었다고 한다 그러면 더 아래로 더 쏠렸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은 없다. 그래서 이 구간 밑으로 내려갈 만한 거는 뭐 이제 저평가 구간이 나름 그래도 더 이상 볼 것도 없고 사실은 매물도 별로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 같은 경우는 뭐 상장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매물이 저 하단에 있는 거라고 생각해보면 이거 아래 구간은 좀 비어있는 공간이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접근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런데 다 채워졌잖아요. 이 블럭이 다 채워졌단 말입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상승 여력이 있을까 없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만큼은 앞으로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 현대차에서 나오는 직접적인 매출과 영업이익 부분이 동사에 좀 부과가 되어주는 모습이 나와줘야지만 저는 긍정적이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그런 부분들은 꼭 체크해 주시고 가면 좋겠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그래서 제가 보는 관점으로 보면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10월 9일 전에 수익 구간이라고 한다면 이제 던졌다가 다시 나중에 눌리면 받아주는 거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래쪽으로 보면 지금 우리가 좀 체크할 수 있는 구간이 바로 여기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9,000원 정도 수준에서 그 아래쪽으로 들어가는 구간이 있으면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고 그 윗단이다라고 생각하면 수익 실현 구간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슈어소프트테크입니다. 슈어소프트테크도 접근하는 방법은 똑같이 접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런 부분만 좀 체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좀 체크해 봐야 되는 것들 중에 하나가 뭐 현대차 정도는 한 번 정도 우리가 리듬을 보고 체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것들은 뭐 현대차는 지금 저 저점이 여기잖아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지금 여기서 양봉이 들어오고 또 걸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구간에서 조금 횡보를 하다가 upside로 올라갈 수 있는 내용들이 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만 여러분들도 그런 점도 좀 체크해 주시고 가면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하고 자동차 관련된 부분은 좀 공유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LIG넥스원 방산 관련된 내용들이 최근에 관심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산주 그러면 뭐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들이 현대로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뭐 한화시스템, 한국항공우주 뭐 이렇게 이야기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221선 밑에서 한국항공우주를 좀 체크를 좀 해보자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어떻게 좀 잘 좀 체크 좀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역시 낮은 구간의 주식을 살 수 있는 것이 크게 중요한 것이다 생각을 하고 있어요. 물론 고점에서 달리고 있는 플레이 하는 것들도 나쁜 것은 아닙니다만 그것이 맨날 부담스럽잖아요. 또 눌리기 시작을 하면 어디까지 내려가나 이런 걱정도 많이 하고요. 그래서 저는 좀 무난하고 편안한, 또 물론 한국항공우주라고 또 악재가 없었던 건 아닙니다만 뭐 앞으로 개선될 여지가 훨씬 더 많은 내용들이고 영업이익 측면에서도 보면 지금 한국항공우주가 그렇게 주가가 낮아야 될 만한 이유는 없다. 다만 여러 가지 예를 들면 우리가 전투기 비즈니스라든지 항공 비즈니스 같은 경우는 기복이 좀 있으니까 그 구배를 좀 잘 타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의견을 드리는 건 방산주가 잘 나가는 과정에서는 한국항공우주 무조건 222이동평균선 아랫단으로 들어오면은 항상 buy를 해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접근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 전 뭐 늘 같은 의견입니다. 그래서 그런 쪽으로 좀 생각을 해주시면서 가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ESS 시장 부분에서 계속 뭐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2차 전지와는 별도로 사실은 또 어떻게 보면 배터리를 가장 많이 또 사용하는 곳이 자동차, 전기 자동차 부분이 아니면 ESS 저장 장치 부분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사람들이 대부분 판로를 또 개척해 나가야 되는데 결국 미국에서도 ESS 저장 장치는 상당히 많이 필요하다라는 것들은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내용이기도 해요. 자, 그런데 우리가 뭐 이거에 대해서 뭐 무시하고 넘어갈 만한 내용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앞으로는 ESS 시장, 또 특히 이제 기업용 ESS 데이터 센터용 관련된 것들은 좀 생각을 좀 해보셔야 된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고요. 삼성 SDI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수주량을 발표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제가 볼 때는 뭐 데이터 센터가 계속 증가세로 간다라고 한다면 이 부분은 계속해서 수주량이 늘어나야 되고요. 또 이런 것들이잖아요. 이 컨테이너 박스에 ESS 저장장치가 들어가는데 그것들이 점점 대형화되어 가고 있다는 이야기를 드리면서 <laughs> 여러분들한테 서진 시스템이나 한중 NC에서 대형화되면 또 수냉시 또 이런 냉각 시스템이 상당히 필요하다는 한중 NCS 뭐 이런 이야기를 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느 정도는 지금 정도 상황에서는 그런 쪽에 관심을 가지고 가는 것이 나쁜 부분은 아닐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 기억이 나시는지 모르겠어요. 다만 주가가 어느 정도 부분에서 매수를 해야 되냐. 서진 시스템 같은 경우는 그냥 매수를 하자. 눌림이 들어오지 않으니까 어떻게 돼요? 좋은 시그널이다. 그래서 우상방으로 가는 것을 위해서 매수를 하자라고 말씀드렸고, 한중 NCS도 마찬가지로 보유하는 개념으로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주시면서 접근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우리가 좀 주의해야 될 건 뭐다? 시그널 플레이에 대해서 상당히 민감하게 접근을 하면서 여러분들께서 trading buy 진행해 주셔야 되는 것을 잊지 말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우리가 좀 봐야 되는 것들은 지금 뭐 그렇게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신성 SD 같은 경우도 충분히 여러분들께서 삼성 SDI라든지 이런 곳에서 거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체크하시면서 가면은 크게 무리는 없는 것 같아요. 일단 ESS 관련된 종목을 내가 포트폴리오를 넣고 있다라고 한다 그러면 수익 실현을 하는 과정까지 나올 때 항상 뭐다? 트레이딩 관련된 포인트를 좀 짚어두고 수급 상황이 변화가 온다라고 하고 나는 고점으로 찍어서 눌림이 들어오는 시간에 들어온다라는 가급적 빨리빨리 수익 실현하고 다시 또 눌림에서 잡고 가는 그런 플레이를 해 나가시는 것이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최근에 반도체에 관련된 내용들 중에서 가장 화두가 되고 있는 것들이 바로 삼성전자의 D램 부분하고 SK하이닉스 D램 부분에서 SK하이닉스가 영업이익을 초과하지 않을 거냐, 뭐 이런 뉴스들이 상당히 크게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인데요. 이게 내일 잠정 실적이 나오지 않습니까? 10월 7일 날 삼성전자에 관련된 내용들이 그때 상당히 시장의 판도가 변화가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는데, 제가 생각에는 삼성전자도 실적이 잘 나와서 주가 부분이라든지 지수 부분에서 긍정적인 모습을 작용시켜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삼성전자 부분이 반도체 부분에 예를 들면 수급 현황을 크게 좌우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부분도 생각을 하고 있으면서 AI 관련된 내용들은 계속 진행되고 있지 않겠습니까? 제가 뭐 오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엔비디아 관련된 블랙웰이 출시가 되고 있으니까 지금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되는 하반기 가면 또 AI 반도체 관련된 내용도 있을 거고요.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건 한미 반도체하고 이수페타시스, 이오테크닉스. 오늘 이오테크닉스 같은 경우는 아주 반응이 좋게 들어왔어요. 제가 잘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어때? 잘 매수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물론 커뮤니케이션 할 때 말씀을 드린 거라서 리포트 내용은 아니었습니다만 COD 다 현장감 있게 전달할 수 있는 내용들은 역시 그 머니케어 스쿨 회원분들하고 같이 커뮤니케이션 하는 그런 과정들이 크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도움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현대차 같은 경우는 현대차 인도법인이 상장 준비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과정까지는 제가 볼 땐 주가의 하락을 할 만한 사유가 많지 않다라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어쨌든 이슈가 상존하는 과정에서 제가 볼 때는 주가의 하락 사유는 많지 않다. 다만 지금 최근에 보면 달러가 뭐 약세를 가기도 하고 뭐 미국에서 자동차 판매량이 조금 감소하기도 하고 이런 뉴스들이 나왔기 때문에 조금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그런 것들은 있었으나 어쨌든 충분히 눌려 들어왔잖아요. 그리고 매크로 안 좋을 때하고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 매크로 안 좋을 때보다 더 많이 내려갈 만한 사유는 없었다라고 생각해보면 그 윗단으로 우리가 좀 볼 수가 있는데 제가 볼 때는 upside가 훨씬 더 많다라고 좀 생각할 수가 있어요. 기업 가치가 사실은 엄청 낮죠. 현대차 같은 경우는. 그래서 충분히 또 우리가 지금 같은 환경에서는 봐줄 만한 또 타임이 오지 않았나라고 저는 볼 수가 있겠습니다. 국회에서 AI 기본법 앞세워가지고 뭐 국가위원회를 좀 발족을 한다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런 관련된 내용들 진행되고 있는데 저는 사실은 뭐 이런 것들은 크게 연관성을 두고 거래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이런 내용들은 아, 이런 게 있구나. 그래서 종목에 너무 민감하지 마십시오. 이게 가다 보면 내용도 없고 실체도 없는 과정도 상당히 많이 존재할 수도 있다라는 내용들을 이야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올 겨울이 좀 춥다고 하지 않겠습니까? 여름도 더웠지만 겨울도 상당히 더 추울 것이다. 라니냐요? 뭐 이런 현상들이 나타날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그거 관련돼서 우리가 의료업계도 좀 체크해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의료업계는 보통 3분기, 4분기가 성수기죠. 영업 이익적으로 가장 의류에서 마진이 많이 남는 의류들이 보통 겨울철 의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또 이런 것들이 있겠죠. 선반영해서 움직이는 것들이니까 우리가 12월 넘어서부터 또 보통 1월달 되면 또 겨울철 의류 같은 경우는 또 세일 판매를 하지 않겠습니까? 자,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 우리 또 의류업계 관련된 내용들 중에서 동절기 의류에 또 강한 그런 회사를 또 체크해 볼 필요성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 종목이 뭐가 있겠습니까? 여러분들하고 지난번에 또 수익 한 10% 정도 수익 냈었던 감성코퍼레이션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종목들을 우리가 이야기 드렸는데 여러분들께 다시 또 한번 buy하고 가자 이렇게 저는 지난주에 이야기를 드렸어요. 어떻게 접근을 잘 하셨는지 그건 잘 모르겠으나 여러분들께서 또 관심을 좀 가져볼 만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오늘 4에서 5% 정도 upside로 나타났습니다. 지금부터는 제가 볼 때는 적어도 한 11월 정도까지 또 우리가 충분히 중겨볼 수 있는 그런 종목 중에 하나가 그냥 겨울의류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요즘 최근에 또 강세를 보이는 게 스노우피크가 상당히 또 강세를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감성코퍼레이션 한번 체크해 보시면 괜찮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K의류뿐만 아니라 K푸드 같은 경우도 계속 생각을 좀 해봐야 되고, 여러 가지 K뷰티 다 관심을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포트폴리오에 그런 것들 한 종목씩은 우리가 넣어서 선택을 해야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 좀 체크해 보시면서 가면 괜찮겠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좀 이야기 드리고 싶은 것 중에 볼만한 것들은 바로 이 내용입니다. 그래서 K푸드 글로벌 순항 중이다 라는 내용을 가지고 있으면서 여기서 좀 볼만한 것들은 여러분 제가 이미 오리온은 우리가 거래를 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볼 수 있는 것들이 풀무원, 물론 롯데, 웰푸드 이런 것들도 있고 여러 가지 회사들이 있지만 그나마 좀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구간에 있는 종목이 뭘까라고 좀 찾아보니까 풀무원이 좀 보이더라 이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풀무원에 대해서 한번 관심을 좀 가져보시면 어떨까라는 좀 생각을 가지고 풀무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풀무원 같은 경우가 지금 사실은 영업이익도 잘 나오고 있어요. 1분기, 2분기 올라오면서 계속해서 실적도 좋아지고 매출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K푸드 관련된 관심도 상당히 많아지고요. 또 최근에 보면 이제 배추김치 값이 상당히 많이 올랐잖아요. 그 배추김치 값 한번 오른 게 내려가겠습니까? 절대로 내려갈 만한 <laughs> 사유가 없겠죠. 내리진 않고 주로 수요가 좀 많이 풍족해진다라고 생각한다고 그러면 공급이 그러면 바로 할인 판매 이 정도는 할 수 있겠지만 가격은 내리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것들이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도 아마 그렇게 생각하고 계실 확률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맞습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제가 풀무원 관련된 내용을 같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풀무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드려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풀무원을 어떻게 보고 계신지 잘 모르겠으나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자리상으로 한번 볼게요. 최근에 보면 이제 연초에 주가가 상당히 많이 달렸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거 다 토해내고 나서 원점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200 우하방으로 내려올 때 여러분 단 한 번도 일봉이 20일 일봉을 윗단으로 올라간 적이 없고요. YOY 성장하고 있는 것이면 데이터로 나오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222동 평균선 하단으로 일단 들어왔습니다. 상당히 크게 조정을 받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영업이익이나 이런 내용들이 좀 안 나와야 되는데 <laughs> 영업이익이나 내용들은 괜찮게 나오고 있음을 확인을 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보면 야, 이제 저점 찍고 한번 올라온 처음으로 다 열리면 올라왔어요. 그럼 눌리게 들어오는 건 당연하겠죠. 그 다음에 어떻게 되겠어요? 이제 좀 올라가는 크로스가 좀 나올 가능성이 높죠. 이 모습은 지난번에 오리온하고 거래할 때 모습하고 상당히 유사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4분기 정도를 좀 피크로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관심을 좀 가져보시는 건 어떨까라는 제 생각을 좀 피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리온 같은 경우를 우리가 수익 실현을 했잖아요. 물론 높은 수익 내지 못했습니다. 한 7%, 8% 이 정도 수익이 내셨을 텐데 풀무원 뭐 10,720원 뭐 괜찮지 않습니까? 이 정도면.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풀무원 정도를 좀 관심을 좀 가져보면서 좀 가보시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기 지금 이 구간 아래쪽이면, 그러니까 지금 10,476원, 10,500원 이 구간하고 지금 현재 구간에서 분할 매수 해주는 것이 나쁠 만한 이유가 절대 없다. 그리고 수익성 부분에서도 222 이동평균 윗단으로만 올라와도 15% 정도는 충분히 우리가 수익성에 대해서 제고를 해볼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을 가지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참고하셔가지고 좀 투자의 포인트를 한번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마지막 부분에 풀무원 가지고 여러분들 새로운 또 포트폴리오 종목을 또 이 분야에서도 하나 포트폴리오 넣어놔야죠. 우리가 오리온은 제외시켰으니까 그럼 다시 풀무원 가지고 이 기본적인 수익 한번 체크해 보는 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K푸드 열광에 또 K 뭐 뷰티 뭐 이런 것들 다 돌아가지 않습니까? 그런 과정 속에서 한 종목 정도 포트폴리오에 넣어두는 거 나쁘지 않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오늘도 좀 도움이 되셨습니까? 도움이 좀 되셨다 생각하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 됐으면 좋겠다 생각을 하고요. 늘 제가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데 오늘의 새로운 또 영상은 또 어땠는지 도움이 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조금 어색해요. 지금 쓰던 플랫폼이 좀 바뀌다 보니까 좀 어색하긴 한데 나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가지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